이렇게 잘해 한국인 같아. 한국인이 일본 가서 취업하셨나? 네, 한국인이 일본 가서 취업했습니다. 노후 대책 잘 돼 있는 게 팩트임. 우리나라 연금 타면 80만 원도 못할지도. 일본은 후생국민연금 넣고 노후에 타면 150 이상 수준으로 나옴. 세금으로 허튼 짓은 안 하잖아, 우리나라처럼. 세금, 일본도 세금으로 되게 허튼 짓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약간 세금을 엄청 많이 내는데, 내는 거에 비해 복지가 다 노인한테 가더라고요. 한국은 약간 반대로 노인보다는 청년층의 혜택이 되게 많은데, 일본은 세금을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왜냐면 투표를 하는 분들이 다 노인분들이라서 다 노인복지로 가는 것 같고, 일본도 후생연금 박살 나서 지금 140만 원 아무리 많이 받아도 거의 한국의 두 배는 내는데 140밖에 못 받아요, 매달. 물론 공무원 더 많이 받겠지만. 그리고 뭐 이제 75세까지 늘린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약간 한국은 지금 애기 낳으면 뭐 한 달에 매달 100만 원씩 받는데 일본은 15만 원밖에 못 받고요. 의외로 한국이 더 복지 좋은 것 같은데요, 저는. 근데 대신 일본의 그 장애인분들이나 약간 발달장애 그리고 약간 그런 사회 약자분들이 살기엔 정말 좋은 곳입니다. 그런 시스템이 정말 잘 돼 있어요. 노인 복지나 이런 사회 약자분들에 대한 그런 복지가 너무 잘 돼 있어서 한국은 그런 거는 좀 많이 부족하죠. 아무래도 약자에 대한 배려나 약간 약자에 대한 그런 복지가 정말 잘 안 되어 있어요. 일본은 정말 시설도 엄청 많고 그런 관련된 시설도 많고 또 되게 세금으로 그런 거에 되게 많이 투자를 하더라고요. 일본에서 왜 간호사 하시는 거죠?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태움이 너무 싫었어서 더 이상 못하겠다 하고 그런 나왔습니다. 약간 일본은 그리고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 되게 뭐든지 고맙다, 죄송하다 이런 말 입에 달고 살고 되게 당연시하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런 호의를. 그리고 막 성질 부리는 환자나 뭐 가족분들도 거의 못 봤습니다. Nurse call 눌러도 되게 기다리는 분들이 많아요. 기회가 된다면 일본 시설 근무 환경, 워라밸 얘기도 들어보고 싶습니다. 제가 전에 교토의 daycare 서비스에 다녔을 땐 거긴 되게 관료주의가 너무 심해서 근무표도 사진으로 찍지 말라 하더라고. 개인정보라고 하면서 다 메모해가라 막 이럴 정도로 약간 좀 꽉 막힌 그런 위에 분들이 좀 그런 분들이 <laughs> 있었어갖고 그래서 저도 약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찍을 수가 없었어요. 개인정보다 뭐다 해갖고 다 뭐라고 할까봐 못 찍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하지만 병원은 아마 제가 출근길이나 이런 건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지니님이 다니는 시설에 어떻게 입사하게 되었는지 그런 게 궁금해요.
전 daycare 서비스에 1년 반 있었는데 여기는 제가 에이전시 통해서 소개를 받았고요. 저는 일단 일본어를 못하니까 일단 병원에 가면 정말 임상이잖아요. 거기는 약간 바쁜 곳이고, 근데 일본어를 못 알아듣으면 정말 폐 끼칠 것 같아서 바로 daycare 서비스로 일부러 좀 갔어요. 약간 아무래도 시설에 가면 병원보다는 그래도 좀 배우는 환경이 막 이렇게 급박하지 않을 것 같아서 1년 반 정도 배우고 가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. 일본어를 배우고 간 덕분에 이제 병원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인계 같은 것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저도 처음 와서 진짜 뭔 말 하는지 1도 못 알아들었어요. 정말로. 진짜 힘들었습니다. 고생 많이 했고요. 진짜 한국에 돌아가고 싶었어요. 진짜 내가 왜 이렇게 고생을 하며 이렇게 외국에서 이제 적은 월급을 받으면서 일을 하냐 이런 일이 정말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일본어가 점점 들리기 시작하고 하면서 지금은 되게 편안하게, 아무래도 뭐 외국인이니까 뭐 못 알아듣는 단어도 가끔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뭐 지금 편안하게 잘 거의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시설에 들어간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요. 병원 와서 계속 뭐 물어보거나 막 이럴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데이 서비스에서 많이 배웠고 하니까 그 용어가 똑같이 병원에서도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병원에서 빨리 적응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되게 흡수력이 빠르더라고 하더라고요. 전자 카르테, 그러니까 뭐 EMR 이런 것도 되게 빨리빨리 친다 이러고, 일본 약간 아날로그라서 이렇게 빨리 약간 그런 거 잘하는 사람 보면 약간 신기해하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남간인데요. 미래가 없다고 이러길래 휴학하기로 했는데 또다시 고민이 되네요. 일본 남자 간호사가 현실적으로 몇 살까지 할 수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일본 남자 간호사 많습니다. 한국보다 비율 되게 많고요. 병동에도 일본 남자 간호사, 저희 병동에도 2명이나 있습니다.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. 누가 그렇게 뭐 미래가 없다고 <laughs> 말하는지 모르겠어요. 안녕하세요. 고3이 된 자퇴생입니다. 일본에서 간호사가 되고 싶은 남학생입니다. 어떻게 해서 일본에서 공부해서 간호사가 될 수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서 댓글 달아보여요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본 대학교에서 간호사를 나오면 간호 면허증을 딸 수 있겠죠. 근데 한국에서 나온다 하면 한국에서 간호사가 되면 이제 그거를 증명해야 돼요. 이게 위조가 아니라는 거. 그리고 이제 에이전시 통해서 그런 거 다 하고 이제 시험을 보러 가야 되고 일본 따서 합격하면 이제 일본 간호사가 되는 거예요. 그러고 또 이제 해서 병원에서 이제 면접을 보고 이제 내정을 받으면 그때부터 이제 비자를 받고 가게 되는 겁니다.
일본 가서 내년 시험 목표로 공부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연봉 생각하면 일본에 가는 게 맞는지 여러모로 생각이 듭니다. 직접 겪은 후기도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저도 이제 병원에서 이제 이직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병원 얘기는 이제 차차 할 거고, 일본을 가는 게 맞는지 돈 생각하면 솔직히 후회밖에 안 남아요. 저도. 왜냐면 한국에서 사는 게 훨씬 절약되고 훨씬 고생도 덜 하죠. 아무래도 모국어니까. 근데 저는 뭐 한국의 그런 극한 환경이라 그래야 되나, 그런 게 너무 힘들었고, 그래서 지금은 병원에서 만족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월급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야근 근무를 하고 하면 바로 월급 공개를 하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 공부했던 거는 데이 서비스였어서 병원 또 다를 거예요. 좀 더 높을 거예요, 월급이. 지금 도쿄에서 간호학과 다니고 있는데 실습이 너무 힘들어서 일본 병원에서 일을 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이 드는 중입니다. 혹시 일본어나 간호 공부법에서 알고 싶습니다. 일본어는 그냥 저 진짜 야매 일본어여서 일본 와서 저는 조금씩 잘해진 케이스예요. 일본 와서 이제 생존 일본어라서 배우게 된 거고 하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던져지면은. 그리고 간호 공부법 그냥 문제 많이 풀면 됩니다. 그리고 학생들 되게 많이 오긴 해요. 저희 병원도. 근데 거의 그냥 관찰 위주고 그냥 만약에 한 명 맡으면 그 한 명만 계속 보는 식인 것 같아요. 약간 혈압 같은 거 재거나. 한국은 무슨 학생한테 막 vital 엄청 <laughs> 시키고 전체 병동의 그 환자의 vital을 다 시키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냥 한 명 정도 시켜봤자 한 명? 뭐 보고 다 하고 거의 커뮤니케이션 위주로 하는 것 같고. 일본 간호사 연공제가 아닌가? 연공제 거의 일본 회사나 병원에 다 연공제고요. 조금 조금 조금씩 올라요. 진짜 조금 조금씩 오르는데, 그래서 이직을 하는 편이 오히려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그 자기의 능력을 알아주는 병원으로 이직하는 편을 추천드립니다. 저도 일본 병원에서 이직을 했는데 다 경력을 인정받고 돈도 꽤 올랐습니다. 직장은 에이전시 통해서 가신 거예요? 네, 처음에 직장은 에이전시 통해서 갔고 이직할 때는 그냥 일본 제가 알아보기도 했고 또 에이전시, 다른 에이전시, 일본 국내 에이전시 통해서 그냥 갔고 되게 일본 내에서 이직할 때는 편하게 갔던 것 같아요. 일단 비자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. 나이 많아도 취업 가능한가요? 네, 일본어의 능력과 일본에서 이제 열심히 할 자신이 있으면은 네, 누구든지 가능합니다. 일본 수기 차팅이 많다고 해서 가고 싶어도 걱정이네요. 한자 읽을 줄만 알지 쓸 줄 몰라서. 저도 아직까지 쓸 줄 모릅니다. 그래서 괜찮아요. 전자카르테 AMR 있는 곳으로 갑시다. 똥도 치워줘야 된다고 들었으면 정말인가요? 물론 똥 치워줘야 합니다. 근데 저희 병바병에 오늘은 여기까지 Q&A를 했는데 좀 길어졌네요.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